레전드 앤 버터플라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도웨이가 영화사 창립 칠십 주년 기념이라는 큰 타이틀을 내걸고 만든 작품인데요. 일본 국민 배우 기무라 타쿠야가 주인공인 오다 노부나가를 연기하고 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를 소재로 더 이상 새롭게 나올 이야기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 영화에서는 노부나가의 부인 노히메가 모자란 남편을 육성시켜 나간다는 형태로 스토리를 전개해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새롭다면 새로운 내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키무라 타쿠야, 아야세 하루카, 이토 히데아키, 기타오지 긴야 등 호화 캐스팅으로도 화제가 되었던 이 영화는 총 제작비 이십억 엔, 우리 돈으로 이백억 원이 투입되어 만들어졌습니다. 일본도 시대극 영화의 인기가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고려하면 상당한 제작비가 투입된 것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도에이 영화사의 데츠카 오사무 대표가 레전드 앤 버터플라이 제작비 품의서에 서명할 때 손을 떨었다는 일화가 회자되고 있기도 합니다. 영화 개봉을 앞두고 흥행 성공을 위해 주연 배우들을 중심으로 다양한 홍보 활동을 진행해 왔는데요. 야마다 요지 감독의 시대극 삼 부작 중 기무라 타쿠야 주연의 마지막 영화 무사의 채통이 약 사백십억 원에 달하는 초대박 흥행 수익을 기록했기 때문에 레전드 앤 버터플라이도 기무라 타쿠야의 영화다 라는 측면의 홍보 활동이 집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일에 기후현에서 개최된 노부나가 마츠리 이벤트를 통해 이러한 이미지 메이킹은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게 되는데요. 노부나가로 변신한 기무라 타쿠야의 무사 행렬을 볼 수 있도록 일만 오천 명 분량의 관람 공간을 마련한 주최 측은 사전 추첨 이벤트를 통해 참가 희망자를 모집했는데요. 무려 구십육만 명이 응모해서 육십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 행사 당일인 십일월 육일에도 사십육만 명의 인파가 기무라 타쿠야의 행렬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는데요. 이천십오 년 기준 기후시 인구가 사십만 명이니 기후시 인구보다 많은 관람객이 일시에 몰려든 거죠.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만 이 행사가 있기 약 열흘 전에 이태원 압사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에 기후시에서는 디제이 폴리스를 배치하는 등 안전과 질서 확보에 한층 더 만전을 기했다고 합니다. 레전드 앤 버터플라이 영화 속에서 노히메의 시종인 후쿠즈미 사다이에를 연기한 기후 출신 배우 이토 히데아키 씨가 이 행사에 기무라 타쿠야를 출연시키기 위해 뒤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하는데요. 행사 당일 주인공인 기무라 타쿠야 뒤에서 조용히 보조 역할을 수행하는 이토 히데아키 씨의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영화 흥행을 위한 배우들의 노력은 계속되는데요. 영화가 개봉되고 사 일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 키무라 타쿠야 일행은 영화 흥행을 기원하기 위해 나고야의 아츠타 신궁을 방문합니다. 아츠타 신궁은 오다 노부나가와 관련이 깊은 신사이죠. 천오백육십 년 유월 이만 오천의 대군을 이끌고 오와리를 침공한 이마가와 요시모토를 상대로 오다 노부나가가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병력을 이끌고 기습 공격을 감행, 승리를 거둔 오케하자마 전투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출진을 앞둔 노부나가의 병력이 아츠타 신궁으로 모여들고 있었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전승기원을 올리며 승리를 염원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장소에 노부나가를 연기했던 기무라 타쿠야가 영화 흥행을 염원하기 위해 방문했으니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겠죠. 극비리에 아츠타 신궁을 방문한 기무라 타쿠야 일행은 불과 이십 분 정도밖에 체류하지 않았지만 특별한 벽을 관람하면서 관심을 끌었는데요. 이 특별한 벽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신 또는 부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 물품, 공연, 경기 등을 바치는 행위를 봉납, 일본어로는 호노라고 합니다. 신이 기뻐할 수만 있다면 그 형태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봉납의 대상은 술, 도검, 갑주, 건축물 등 형체가 있는 물품뿐만 아니라 스모 경기, 무술시합 등의 전통 공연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시즈오카 센겐 대사에서 매년 개최되는 야부사메 마츠리도 오래전 신사에 봉납된 무술 시합인 것이고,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신으로 모시고 있는 쿠노산 동조궁에 전시된 프라모델 역시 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 봉납된 물품인 것이죠. 오케하자마 전투에서 기습작전을 통해 이마가와 요시모토의 목을 베고 전쟁에서 승리한 노부나가도 아츠타 신궁의 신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싶었겠죠. 승리에 대한 보답으로 노부나가가 아츠타 신궁에 무엇을 봉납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나고야의 아츠타 신궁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의 나고야 하늘이 참으로 아름답죠. 아츠타 신궁은 나고야 시내 숙소에서 남쪽으로 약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여행 마지막 날이라 렌터카도 이미 반납한 상태였기 때문에 나고야 거리를 구경할 겸 도보로 이동했습니다. 아츠타 신궁에 도착하기 전 아츠타 신궁 공원을 만날 수 있는데요. 야구장과 테니스 코트 등이 정비되어 있는 일반적인 공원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축구를 하고 있네요. 나고야시에서 운영하는 지하철의 진구니시역이 보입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면 좀 더 편리하게 아츠타 신궁에 도착할 수 있겠죠. 신궁 앞 상점가입니다. 금요일 오후 한 시 정도에 찍은 영상인데요. 유명한 관광지일 텐데 문을 연 가게를 찾아보기 어렵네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결혼식장 표지판이 보이네요. 천구백 년의 역사를 가진 아츠타 신궁에서는 전통 혼례를 올릴 수 있습니다. 하객수를 육십 명에서 팔십 명으로 정해놓고 비용을 검색해보니 칠십만 엔부터 오백팔십사만 엔까지 다양한 플랜이 구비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신의 영역과 인간 세상의 경계 토리이가 보입니다. 상당히 웅장한 모습이네요. 평일이라서 그런지 참배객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사쿠마 토로로 불리는 등롱입니다. 오다 노부나가에게 미움받고 추방당한 것으로 유명한 사쿠마 노부모리의 종질 사쿠마 가츠유키가 봉납한 등롱인데요. 에도시대 일만 팔천 석 규모의 나가누마번 초대번주를 역임한 가츠유키는 천육백삼십 년 바다에서 조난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배 위에서 아츠타 신궁 쪽을 바라보며 살려달라고 기원을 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가츠유키는 조난사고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아츠타 신궁에 이 등롱을 봉납했다고 전해집니다. 참고로 사쿠마 등롱은 일본 삼 대 등롱 중 하나입니다. 아이치현 주조 조합에서 봉납한 술이 보입니다. 신에게 술을 바침으로써 무병장수와 풍년을 기원했다고 하죠. 술을 봉납한 경우 헌주, 일본어로는 겐슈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많은 술이 어떤 방식으로 소모되는지 궁금하네요. 최종 목적지에 도달했습니다. 그냥 평범한 토담으로 보이는데요. 다시 이야기를 기무라 타쿠야로 돌려보겠습니다. 영화 홍보차 아츠타 신궁을 방문한 기무라 타쿠야 일행이 관람했다는 특별한 문화재가 바로 노부나가 베이로 불리는 토벽이 되겠습니다.
이 토벽은 점토 위에 기와를 평평하게 올려두고 그 위에 다시 점토를 쌓는 방식으로 구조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에도시대 다이묘 저택의 담벼락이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노부나가 토벽 중앙에는 가이조몬이라는 정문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나고야 공습 당시 불에 타 사라진 후 지금은 그 공간이 비워져 있습니다. 그나저나 노부나가 베이로 불리는 이 토벽은 무슨 이유로 만들어져 있는 걸까요? 오케하자마 전투에 나서기 전 바로 이곳 아츠타 신사에서 전승기원 의식을 거행했다고 말씀드렸죠. 그 결과 오케하자마 전투에서 승리했다고 생각한 노부나가는 이 벽을 만들어 아츠타 신사에 봉납한 겁니다. 벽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의아해하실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전국시대 당시 신사도 사유지였고 외부의 적으로부터 공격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방어벽을 봉납해 설치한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후지테레비에서 방영된 오케하자마 오다 노부나가 패왕의 탄생이라는 시대극 드라마에서는 그동안 거의 조명되지 않던 노부나가의 가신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노부나가가 기습작전을 펴기 직전 사사 나리츠구와 함께 이마가와 본진으로 돌격했다가 전사한 센슈 스에타다가 드라마에 등장합니다. 이 센슈 스에타다라는 인물이 전국시대 무장임과 동시에 아츠타 신궁의 주인인 대궁사였습니다. 아츠타 신궁의 주인도 신직을 수행하는 무장이었기 때문에 노부나가가 봉납한 벽은 아츠타 신궁 방어를 위해서도 큰 도움이 되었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겠죠. 참고로 아츠타 신궁은 지금도 센슈 가문이 궁사를 역임하고 있고요. 현재는 천구백오십 년생인 센슈 스에요리 씨가 궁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국시대 당시에는 노부나가가 봉납한 벽 길이가 사백 미터에 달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백이십 미터 정도만이 남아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벽은 노부나가가 봉납했던 당시 모습 그대로라고 하니 아츠타 신궁을 방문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기무라 타쿠야가 방문했던 벽 앞이 지금은 명소가 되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렇게 토벽을 봉납하는 관습은 이십일 세기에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시즈오카의 쿠노산 동조궁 앞에도 노부나가 베이와 비슷한 형태의 토벽이 봉납되어 있습니다.
후노산 동조궁 사백 주년을 기념하여 자연 붕괴된 토벽을 수복한 건데요. 토벽 구조가 아츠타 신궁의 노부나가 토벽과 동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영상 초기에 말씀드린 레전드 앤 버터플라이의 흥행 실적은 어땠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아츠타 신궁을 다시 찾은 기무라 타쿠야는 영화에서 사용한 칼을 아츠타 신궁에 봉납하며 다시 한번 언론의 주목을 끌게 됩니다. 기무라 타쿠야는 이날 노부나가가 봉납한 것으로 알려진 칼, 구모키리마루를 볼 수 있었다고도 하는데요. 배우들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레전드 앤 버터플라이는 최종 관객 수 백팔십팔만 팔천칠백사십이 명, 흥행 수입 이십사억 오천만 엔이라는 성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제작비 이백억 원을 들여 흥행 수익이 이백사십오억 원 정도 발생했으니 사십오억 원은 번 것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수익의 절반은 극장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고 배급 수수료와 각종 홍보비 등을 고려하면 사백오십억 원 정도가 손익분기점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벌써 아마존 프라임에 풀려버렸고 앞으로 디브이디 등의 판매 수익이 가산되기는 하겠지만 러닝타임 세 시간에 달하는 레전드 앤 버터플라이는 이백억 원 이상의 손해를 본 흥행 대실패작으로 진짜 레전드를 찍으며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영화를 찾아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원했던 대로 흥행이 성공을 하지 못했으니 기무라 타쿠야가 아츠타 신궁에 봉납한 칼은 다시 가져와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일반적으로 다루지 않았던 참신한 내용이 다수 포함되어 있다는 측면에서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후지테레비에서 방영된 이 드라마가 훨씬 볼만한 노부나가 시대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次は新宮函館、新宮函館です。切符の両替です。お出口は左側です。ドアからは手を離してお待ちください。新宮函館を出ますと、次は函館に停まります。